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보험료를 납입하는 두 가지의 방식, 갱신형과 비갱신형의 차이점 음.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갱신형, 우리가 내는 보험료가 주기적으로 변한다는 뜻입니다. 음. 그래서 십 년 동안은 뭐 예를 들면 만 원, 근데 십 년 뒤에는 올라가고 십 년 뒤에는 또 올라가고, 이런 게 갱신형이고, 비갱신형은 우리가 내는 보험료가 말 그대로 갱신하지 않는 겁니다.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갱신형의 장점은 뭐냐면 보통 비갱신형보다는 저렴합니다.
음, 맞아.
대신에 단점은 주기적으로 올라가고, 그리고 요거를 계속 내셔야 됩니다.
뭐 구십 세, 백 세까지 보장받는다고 하면 그때까지 돈을 계속 내야 되는 거고, 비갱신은 처음에 내가 가입한 기간 이십 년이면 이십 년만 납입하면 나머지 만기까지 더 이상 돈을 내지 않고 쭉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비갱신형은 아무래도 정해져 있잖아요. 네. 우리가 얼마 내는지도 처음에 보험 가입할 때 확정이 되죠.
그렇죠.
왜냐면 이십 년이면 계산이 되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통 비갱신형을 선호하시는 편이에요. 근데 또 일각에서는 이 갱신형을 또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오늘은 이 갱신형을 선호하시는 이유는 뭘까?
음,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음. 저희가 한번 자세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사람들이 갱신형을 좋아하는 이유, 그 논리가 있단 말이죠.
예. 예. 첫 번째 논리, 보험료가 저렴하죠. 다 필요 없고 일단 지금 당장 내야 되는 보험료가 많이 저렴합니다.
이거는 네.
저희가 한번 설계를 좀 비교해 봤는데 암 진단비 일억을 똑같이 비갱신과 갱신형을 한번 비교해 봤어요. 자, 비갱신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나 백 세 만기 조건으로 설계해 봤을 때 육만 구백 원이 나오고요. 자, 이십 년 갱신형으로 설계했을 때는 보험료가 삼만 오천 원이 나옵니다.
보험료 이제 한 절반 정도 차이가 나죠. 비, 갱신형이.
그렇죠.
그리고 이제 비갱신형은 대신에 이십 년만 내면 되는 거고, 갱신형은 이십 년마다 변하는 겁니다. 지금 이분이 삼십오 세니까 오십오 세까지는 삼만 오천 원, 오십오 세부터 칠십오 세까지는 여기서 올라간 금액, 얼-, 얼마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알 수 없죠. 똑같이 백 세까지 보장을 받는다고 하면 이 갱신형 같은 경우에는 육십오 년을 납부하게 되는 거죠. 이십 년 동안 내는 금액은 확실히 갱신형이 싸지만 이 총 납입하는 금액을 계산해 봤을 때는 언젠가 역전 현상이 벌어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맞습니다. 지금 보험료가 저렴한 거지 우리가 나중에 낼 그 금액을 다 감안하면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그렇죠.
이제 이 갱신형을 추천하는 그런 어떤 그 설계사분들의 논리 중에는 생각보다 많이 안 오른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있어요. 네, 맞아요.
예, 이제 갱신 뭐 시뮬레이션 같은 게 있기도 하고, 그런 걸 보면 생각보다 많이 안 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근데 이것도 주의를 해야 될 게 가입 설계서상에 나와 있는 그 시뮬레이션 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아 이렇게 이렇게 될 겁니다 라는 예상 지표일 뿐인 거지 실제로 이십 년 뒤에 이 금액이 똑같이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맞습니다.
왜냐면 이십 년 뒤가 됐을 때 그때 어떤 물가, 뭐 금리, 뭐 가입자의 나이, 손해율, 뭐 질병의 발병률 이런 것들에 대한 지표를 다시 한번 또 정리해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지금 예상했던 것과 많이 차이가 날 수도 있고 비슷하게 나올 수도 있고 저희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너무 불확실이 크기 때문에 섣불리 예측하기 어렵다.
자, 그리고 이 갱신형을 또 추천하는 이유 중에 하나, 다른 분들이, 저희 말고 많은 분들이 추천하는 이유 중에 그 논리 중에 하나는 이런 게 있습니다. 보험이라는 게 계속 새로운 게 나온단 말이죠. 맞아요. 우리가 지금 가입하는 이 보험을 뭐 평생 가져간다는 보장이 없어요. 뭐 요즘 보면 뭐 옛날에 없었던 특약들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뭐 각종 항암 치료, 뭐 중입자 치료, 중입자 방사선 치료라는 거는 뭐 몇 년 전에 없었습니다.
암치료 세분화됐죠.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특약이거든요. 이렇게 보험이 새롭게 나오다 보니까 어차피 우리는 보험을 계속 갈아타야 된다라는 주장이 있어요. 이번에 가입했지만 뭐 십 년 뒤에 지나면 또 다른 보험이 있으니까 그걸 또 바꿔야 되고, 그렇게 갈아타는 게 유리한데 비갱신형으로 비싸게 가입해 놓는 것보다는 갱신형으로 저렴하게 가입해 놓고 갈아타는 게 유리하지 않겠냐?
이십 년 갱신형으로 가입했는데 어, 십 년 정도 납입하다가 더 좋은 상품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해지하고 다시 또 다른 갱신으로 갈아타려고 하는 순간 그 십 년 사이에 어떤 병력이 생기, 생긴다고 하면 새로운 상품을 가입할 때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또 내 나이도 열 살이 올라갔기 때문에 보험료도 갱신이긴 하지만 더 비싼 보험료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이 논리에도 되게 치명적인 좀 약점이 있을 수밖에 없죠.
네. 기존 보험 놔두고 보완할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러네요.
그렇죠? 뭐 새로운 게 나왔다 그러면 그것만 몇 개 모아서 가성비 좋게 보완할 수도 있는데 왜 그걸 꼭 갈아타는 선택을 해야 되는 건지, 요것도 조금 저는 갸우뚱하거든요.
맞아요.
이렇게만 들으면 많은 분들이 어, 아, 그럼 갱신형 무조건 안 좋구나, 어, 갱신형 하면 안 되겠네, 그렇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참 놀랍게도 저와 양 팀장님은 갱신형 보험이 있습니다.
어, 팀장님도 있으세요?
저도 있습니다.
어, 진짜요?
네. 왜 갱신을 가입한 건지 그 부분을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가장 첫 번째 이유, 아까 보험료 말씀하셨잖아요. 당장 일단 보험료가 저렴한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나한테 유리하게 적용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제가 이십 년 갱신을 선택한 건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
어,
삼십오 세 여성 기준으로 암 진단비 오천만 원을 가입한다라고 했을 때 비갱신으로 가입한다고 하면 삼만 사백오십 원이고요. 자, 이십 년 갱신으로 가입한다고 하면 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근데 내가 암 진단비를 일억으로 하고 싶어 라고 하면 비갱신 같은 경우에는 거의 육만 원 돈을 내야 되는 거잖아요. 이 육만 원 돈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는 분도 있고 아닌 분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남자이다 보니까 보험료가 이거보다는 더 비싸게 나왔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진단비를 다 비갱신으로 가져가기에는 좀 많이 비쌌어요. 부담스러웠어요. 그래서 선택한 방법이 오천만 원은 비갱신으로 가입을 하고 오천은 이렇게 갱신으로 해서 보험료를 좀 많이 다운시켜서 한 이십 년 정도는 일억 정도를 보장받다가 이십 년 뒤에 갱신 좀 많이 될 수도 있잖아요. 자, 그때는 이 갱신형을 놔버리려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가입을 한 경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저도 이제 암진단비가 이제 일억 몇천만 원 있는데요.
예.
그게 다 비갱신형으로 만들면 정말 말이 안 되는 금액이 나옵니다.
그렇죠.
보험료가.
맞아요.
그런데 또 저는 암진단비를 또 많이 하고 싶었어요.
맞아요.
가족력도 있고. 음.
그래서 비갱신형으로 얼마 하고 또 갱신형으로 얼마 이렇게 섞은 거죠.
젊은 분들이 갱신을 활용할 때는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네.
육십 대 이상 이런 분들도 갱신형을 좀 유리하게 선-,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자, 육십오 세 남성이 암 진단비 오천을 똑같이 가입한다고 했을 때 비갱신 같은 경우에는 십사만 천삼백오십 원이 나옵니다. 그리고 갱신, 이십 년 갱신 같은 경우에는 십일만 사천육백오십 원이 나오게 되는데, 자, 이 보험료 차익을 계산해 보면 삼만 원 정도 차이가 나요.
이게 지금 삼만 원 차이가 별로 안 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있어요. 맞아요.
근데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건 우리가 암만 가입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죠.
예, 보통 종합보험을 꾸미잖아요. 그러면 암은 삼만 원 차이, 뭐 뇌랑 심장은 또 얼마 차이, 이렇게 합치면 금액이 꽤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차이가 크게 느껴지는 거죠.
그렇죠.
갱신과 비갱신형이.
맞아요. 갱신형을 적절하게 선택을 해서 어차피 육십오 세면 칠십오, 팔십오 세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때까지는 보험료가 이제 그대로죠. 갱신형 선택해도.
그렇죠. 네. 그리고 뭐 한 육십팔 세, 육십구 세 이런 분들도 있으니까 거의 뭐 구십 세 근접할 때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비갱신을 일부러 고집할 필요는 없고 갱신과 비갱신을 같이 비교해서 검토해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한테는 갱신형이 또 어울릴 수도 있고. 자, 마지막으로 이런 분들 있습니다. 네. 젊은데 이제 막 경제활동을 시작하거나 아니면 뭐 잠깐 이제 회사를 쉬고 있어가지고 월 보험료를 얼마 내는 게 대단히 부담스러운 분들, 비갱신형으로 비싸게 할 수 없는 분들, 어.
아,
이런 분들은 일시적으로 갱신되기 전까지 아니면 내 상황 여건이 좀 개선되기 전까지 저렴하게 갱신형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러겠네요.
그래서 저렴하게 갱신형 만들고 대신에 나중에 뭐 소득이 더 올라가거나 아니면 이제 좀 자리가 잡히면 그때 다른 뭐 비갱신형으로 갈아탈 수도 있는 거죠. 보험이 아예 없는 것보다는 차라리 갱신형으로 저렴하게 가지고 있는 게 낫잖아요. 네. 이런 분들한테도 갱신형을 추천드릴 수 있죠.
사람마다 한 달에 내가 낼 수 있는 보험료 예산은 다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맞습니다.
십만 원인 분도 있고 오만 원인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만 원, 이만 원도 어, 이것도 좀 힘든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자, 그런 경우에는 내 각자 처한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그 금액에 맞춰서 다양한 선택지가 있다는 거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갱신과 비갱신에서 궁금하신 분들 있을 겁니다.
예.
예. 아니면 제안서를 받아보고 싶은데 뭐 갱신과 비갱신형을 뭐 비교해보고 싶다라던가.
예. 갱신과 비갱신을 좀 섞어서 나는 이렇게 하는 것도 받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도 있어요.
어, 그렇죠. 그렇죠. 양 팀장님처럼 갱신과 네. 비갱신형 섞어서 암진단비 일억 삼천 만들고 싶다.
맞아요.
이런 분들도 <laughs> 있을 겁니다.
맞, 맞아요. 예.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아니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상담할 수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 클릭하셔서 궁금한 부분과 연락처 남겨주시면 저희가 직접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